안녕하세요. 금융팩폭 운영진의 오지원 지사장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 분들을 위해 최저보증 변액연금보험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연금, 난 아직 이십 대인데 너무 먼 얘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이십 대가 연금을 준비하기 딱 좋은 시기라는 점, 오늘 영상을 보시면 공감하시게 되실 거예요. 먼저 왜 노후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하는지 살펴볼게요. 여러분도 뉴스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민연금 고갈 문제. 보건복지부 자료에 의하면 현재 기금 소진 시기는 이천육십사 년에서 이천칠십일 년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 대 분들이 은퇴할 이천육십 년, 이천칠십 년쯤에는 국민연금이 소진될 확률이 있기에 국민연금만 의존했다가 생활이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평균 수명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남성이 팔십 점 육 세, 여성은 팔십육 점 사 세에 들어섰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이십삼 년 통계자료에 의하면 평균 수명률은 점점 증가하고 있기에 지금 이십 대는 백 세 시대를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퇴직 후에도 최소 삼십 년 이상을 더 살아야 하는데 그 기간을 국민연금만으로 버티기는 쉽지 않겠죠. 이 때문에 개인적인 노후 준비가 꼭 필요한 겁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주식, 펀드, 부동산, 예적금 등 다양하죠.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바로 연금보험입니다. 연금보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일반 연금보험. 안정적이지만 이자가 낮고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변액연금보험이며 투자 기능을 넣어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러면 변액연금보험은 어떻게 운영될까요? 내가 납입하는 보험료가 펀드에 투자가 되는데요. 펀드의 성과가 좋으면 그만큼 내가 받는 연금액도 커지게 되죠. 즉, 단순히 저축하는 게 아니라 투자와 연금 준비를 동시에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죠. 투자를 하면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투자이기 때문에 손실 가능성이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최저보증 기능입니다. 최저보증이란 투자 성과가 아무리 안 좋아도 최소한의 연금을 보장해주는 장치입니다. 즉, 잘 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혹시라도 시장이 안 좋으면 최소한의 연금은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변액연금보험의 가장 큰 장점이자 차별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왜 하필 이십 대가 유리할까요? 첫 번째, 요즘 상품들은 최저보증이율이 칠에서 팔 퍼센트로 높게 적용이 되기에 이십 대부터 시작하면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높은 이율로 운용이 가능하기에 같은 금액을 납입해도 사십 대, 오십 대보다 훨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소액으로도 시작이 가능해요. 사회초년생이라 큰 돈을 넣기 어렵잖아요. 하지만 월 십에서 이십만 원 소액으로도 시작을 할 수 있으며 꾸준히 넣다 보면 나중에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물가 상승을 대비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원금만 지키는 게 아니라 투자로 물가를 따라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크죠. 마지막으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보통 금융상품들은 이자가 발생하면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야 하는데 이 상품은 특정 비과세 조건이 맞으면 이 부분에 대해 과세가 되지 않게 되세요. 비과세 조건에는 매월 백오십만 원, 오 년 납 이상, 십 년 유지, 육 개월 이내 선납일 경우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십 대 남녀 연금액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십 세 남성 백만 원, 오 년 납, 육십오 세 연금 개시 조건으로 비교해 볼게요. 연금액을 가장 많이 주는 곳은 D사이며 매년 천사백삼십일만 구천육백 원을 수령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D사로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물론 내가 받는 연금 수령액도 중요하겠지만 중간에 사망할 경우 보장받는 금액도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D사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사망 시 보장받는 금액이 타사들보다 현저히 낮게 책정이 되어 있어요. D사의 최저사망보험금은 기납입보험료 곱하기 백오십 퍼센트예요. 따라서 연금 개시 시점의 사망 시에는 납입보험료 육천만 원 곱하기 백오십 퍼센트로 총 구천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세요. 반면에 A, B, C사는 연금 개시 시점 보장되는 사망보험금이 연금 기준금액으로 이억 초반대로 설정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연금 개시 시점에 사망하게 되면 D사는 구천만 원이고 A, B, C사는 이억 초반대로 받을 수 있기에 차이가 일억이 넘게 되세요. 물론 난 건강하고 일찍 사망하지 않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D사로 준비하시는 게 유리하지만 복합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는 그 다음으로 연금 수령액이 높은 C사로 준비하시는 게 유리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C사로 준비하시면 매년 천삼백팔십이만 원을 수령하게 되시고 백 세까지 연금 수령 시에는 총 사억 구천칠백오십이만 원으로 원금 대비 팔백이십구 퍼센트의 혜택을 받게 되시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이십 세 여성을 같은 조건으로 비교해 볼게요. 여성 같은 경우에도 D사가 연금 수령액이 가장 높은 천삼백육십이만 원이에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간에 사망 시 최저 사망보험금이 낮기에 추천드리지 않고 그 다음으로 연금 수령액이 높은 C사가 유리한데, 여기서 B사랑도 큰 차이는 아니고 오히려 B사는 연금 기준금액이 C사보다 천오백만 원 정도 더 높지만 연금액은 매년 십삼만 원 정도 적기는 해요. 물론 연금 개시하고 몇 년 뒤에 사망하신다면 비사가 보증되는 연금 기준금액이 더 높기에 유리할 수 있으나 장수하신다면 시사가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준비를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두 회사로 준비 시 원금 대비 칠 점 팔 배 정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물론 이렇게만 보시면 장점들만 있어 보이지만 단점도 존재하기는 해요. 중도 해지 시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며 해지환급금은 그 당시의 투자 수익률에 따라 책정이 되세요. 하지만 해지만 안 하시면 위에 말씀드린 장점들처럼 비과세 혜택도 받으면서 수익성과 안정성 다 잡을 수 있는 조건이기에 준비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정리를 해드리자면 변액연금보험은 투자 플러스 연금 준비를 동시에 할 수 있고 최저보증 기능 덕분에 안정성을 갖췄습니다. 특히 이십 대부터 시작하면 높은 최저보증이율로 장기 운영이 가능하기에 납입한 원금 대비 적지 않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후 준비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고 바로 지금부터 준비해야 더 편안한 미래를 맞이할 수 있으세요. 여러분, 노후 준비는 빨리 시작한 사람이 결국 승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빠른 시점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라며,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연락처 또는 오픈 채널방으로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상세하고 꼼꼼한 상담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